안녕하세요. 초콜릿입니다. 오늘은 모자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래요. 약간 중절모 스타일의 햇인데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너무 예뻐서 제가 조금 이르긴 하지만 한번 찍어보려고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가서 이게 제일 먼저 저희가 제가 갖고 온 것 중에 제일 먼저 판매가 됐어요. 저희 매장에서. 너무 예뻐서 이렇게 보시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제가 벗고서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생긴 모자입니다. 이렇게 여기는 라피아 소재예요. 라피아 소재 많이들 아실 거예요. 아마 천연 야자수 껍질을 말려서 만든 그런 소재거든요. 그래서 자연 소재예요. 자연 친화적인 그런 소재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비 오거나 이럴 때 쓰시면 안 돼요. 이게 그냥 약간 녹아내린다 그래야 되나? 이게 확 젖어서 그때는 쓰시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따뜻 더울 때 햇빛 가리개로 이렇게 쓰시면 너무 예쁜 모자입니다. 이렇게 안에도 너무 잘 돼 있어요. 이렇게 바이어스 처리가 다 돼 있고요. 그래서 크게 나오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머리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저한테 조금 넉넉해서 머리가 조금 크신 분들이 다 쓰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원피스에 이렇게 쓰시면 또 다른 느낌으로 쓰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너무 예쁜 그런 모자여서 제가 조금 이르긴 하지만 미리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너무 예뻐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제가 지금 머리를 묶었는데 또 머리를 풀면 다른 느낌으로 또 쓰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름에 예쁘게 쓰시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죠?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서 되게 예쁜 그런 모자입니다.